네, 이번에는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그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자라는 거죠. 자, 얘들아, 뭐가 주어졌다고요? 예, 접선에 자, 기울기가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이렇게 접선의 어, 기울기가 이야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게 접선도 자, 직선이잖아요. 직선은 자, 일 차 함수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y는 자, 이엑스 이렇게 생겼겠구나. 그럼 뭐만 찾으면 됩니까, 여러분? 아, 이 n값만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이 n값을 어떻게 찾을 거냐라니까 우리가 앞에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원하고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즉 접한다 했을 때는 뭐가 떠올라야 돼요, 여러분? 어, D 보이나? D가 뭐였더라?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얘기하죠. 자, R은 뭐야? 어, 원의 반지름입니다. 그래서 원의 자, 중심과 자, 접선 사이의 이 거리 D가 반지름의 길이하고 같다라는 이 사실을 이용하여 뭐를 구할 수 있다? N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했죠. 자, 그럼 기억을 해보자, 얘들아. 이 상태로는 안 됩니다. 자, 이 y 어떻게 해야 돼? 일반형으로. 그래서 y를 자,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한 번만 다시 딱 기억해 볼까요? 자, 직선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직선 밖에 한 점이 있어요. 이 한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하고, 자, 이 직선을 자, 일반형으로 만들어줘야 돼. 자, 한쪽으로 모두 이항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라는 것은 이게 수직거리, 제일 짧은 거리를 얘기하죠. 자, 그때 거리 구하는 공식 우리 한번 외워보자. 다시 한번 외워보자. 자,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루트에, 그지? 계수들의 제곱의 합, a제곱 더하기 b제곱. 자, 절대값 뭐였더라? 그죠? 자, 요 점을 자, 대입을 해서 그거를 쏙 집어넣었었잖아. 기억할 수 있겠죠?